Roller coaster ride, hands up in the sky, take you on a ride. Love to feel the high. We can start again, laughing to the end, screaming at the top. Hope it never stops. We could do it all over. Thrill is bringing us closer. Superstar, you like no.
안녕하세요, 자빈입니다. 오늘은 충주호 투어를 왔고요. 음, 여기 청풍문화재단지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출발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충주호 근처를 이렇게 돌아보려고 하거든요. 그 옥순대교랑 장회나루 쪽 돌고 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오늘의 코스는 충주호 동쪽을 한 바퀴 도는 코스예요. 후반길이라 역시 낙타 등은 좀 있지만 큰 uphill은 느리티제, 착골재밖에 없어서 크게 힘들진 않았고 전체 거리도 칠십 킬로미터라서 크게 부담 없는 코스였어요. 첫 번째 목적지인 옥순대교를 향해 가고 있어요. 역시나 시작하자마자 낙타등이 나와주네요. 조금 달리자마자 포토존이 나와서 잠깐 멈췄어요. 사진 소품도 준비한 너구리 바이크. 역시 전문가는 다릅니다.
그럼 릴스 내가 찍을게. 빠밤빰빰빰 빠밤빰빰빰 따라라라 빠밤빰 빰빰.
다시 옥순대교를 향해 가볼게요.
사 헐 헐 헐 헐 헐. 오픈 오픈.
긴 낙타등은 오픈해서 각자의 페이스로 올라가요.
역시 오늘도 평지가 없는 곳이군. 아, 이거 uphill이야? <laughs>
낙타등 치곤 좀 길었어요.
이 정도면 uphill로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laughs> 낙타들.
아니었어요?
<laughs> uphill을 천천히 타는 것보다 낙타를 조지면 더 힘든 것 같아, 훨씬. 그 근육 배김이 달라. 아, 정상. 아, 시원하다. 오, 파인. 옥순대교 거의 다 왔나 보다.
낙타등은 많아도 이렇게 첩첩 산중을 달리는 건 기분이 좋아요. 첫 번째 목적지인 옥순대교에 도착했어요.
갔다. 사진, 사진 spot.
Shooting star in the sky, glimpse of hope in your eyes. Burn the old me together, finding you was a missing part.
이제 두 번째 포토존인 장회나루를 향해 갈 거예요.
왜 이렇게 야생화 같은 꽃들 뭐니? 아, 어, 여기 예쁘다. 나 찍어줘.
이런 임도는 언제나 길이 예뻐요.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좋은 풍경도 잠시 경사도가 높아지니 힘드네요. 힘들어도 차량 스트레스가 없어서 마음은 편해요.
길 예쁘다. 오솔길, 오솔길. 숲속이 약간 정돈이 안 된 모습이야.
이런 도로를 뭐라고 하는지 알아?
오솔길.
임도. 왜 임도인지 알아?
네네네. 임시도로.
아니, 임산물이나 산림 관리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도로.
네네네네.
한마디로 차량 통행을 위한 도로가 아니야.
이동하려면 차로 이동할 거 아니야.
근데 목적 자체가 이동이 아니라 다른 목적이야. 말 대꾸!
<laughs> 어, 뱀? 살아있는 거 아니겠지?
살아있는 것 같은데?
뱀이 어딘가 아파 보였어요.
뱀이 안 움직이는 것 같아. 죽은 것 같아. 어머, 여기 꽃이 왜 이렇게 많니? 사진! 하, 하이, 하이.
투어 사진은 역시 너구리 바이크.
여기 길 예쁘다. 계곡 성벽길.
청풍호 자드락길이라고도 불린대요.
삐용, 삐용, 삐용. 그늘 나왔으면 좋겠다. 아, 나 그늘, 그늘, 그늘. 그늘. 덥다. 덥고 예쁘군. 가자. 어, 다운힐 시원하겠지? 아, 시원해. 다운힐 최고. 오.
영상을 보니 뒤에 배경이 엄청 예뻤네요.
와, 여기 예쁠 것 같아. 안녕.
이야, 너구리 바이크 열일하네요.
야오. 앞에 돌, 돌, 돌. 서해.
임도는 항상 노면 상태에 긴장해야 해요. 아쉽지만 다운힐이 끝났네요.
헐, 헐, 헐.
이제 임도는 끝났고 장회나루까지 공도를 타고 갈 거예요.
오픈!
역시 호락호락하지 않은 충주, 낙타등이 또 나와서 오픈을 했어요. 그래도 오픈이 편해요. 내 페이스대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어, 은근 긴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넘으면 장회나루 있나?
오토바이 부럽네요. 추석 전날이었는데 이렇게 더운 추석은 태어나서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보통 추석 때는 약간 쌀쌀했었는데 이날은 여전히 여름이었어요.
아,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는 법.
다운힐 길 너무 좋다. 와, 미쳤어. 어, 여기야, 여기. 미쳤어. 진짜 너무 예쁘다.
두 번째 목적지인 장회나루에 도착했어요.
거기 내려갈 수 있는 데인가?
장회나루는 유람선을 타는 곳인데요. 사실 유람선을 타러 온 건 아니고 휴게소 뒤쪽에 풍경이 기가 막힌 공원이 있어서 들렸어요.
와. Come on, come on.
여기는 퇴계 이황과 두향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는 공원이래요. 잔디도 너무 예쁘고 심어져 있는 나무도 고풍스러워서 아무 곳에서나 서도 그냥 포토존이 돼버리는 곳이에요. 오른쪽 퇴계 이황 선생님과 두향의 동상인 것 같네요. 공원 뒤쪽의 절경인 구담봉과 제비봉을 먼저 보러 가고 있어요. 공원 뒤쪽 전망대로 가면 이렇게 물살을 가르며 높이 솟은 산과 암석들이 보여주는 조화로운 형상을 감상할 수 있어요. 진짜 꼭 한번 가셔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오, 절경이고요. 막걸리 한잔 하고 싶은 view예요. 저, 설마 진짜? 와우, 장난 아니네. 여기가 예쁘네. 뭐 사색에 빠졌어 혹시? <laughs>
막걸리를 먹을까 소주를 먹을까 생각 중.
아, 오늘.
이따 저녁에.
휴게소에서 음료를 먹으면서 잠깐 쉬다가 다시 출발해요.
어, 이거 뭐야, 길 예쁘다. uphill인가 바로?
이제 오늘의 uphill 중 가장 높은 느리티재를 올라갈 거예요.
오픈!
uphill 길어요. Uphill 길어요.
이게 제일 큰 그건가? 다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
다리는 언제쯤 안 아플까요?
이렇게 잔잔히 가다가 uphill인가?
하고다 이제부터.
본격? 땡볕인가 보다. 어, 땡볕이야. 옆구리 아파요. 왜 이렇게 열심히 타니? 나 안 찍니? 좌회전.
와, 이거 맞아요? 아, 이거예요?
Oh my god.
별로 안 가고 싶게 생겼는데?
그래도 그늘 조금 있다. 아주 조금. 조졌네. 그늘 없네. 왜 이렇게 uphill에서 힘을 못 쓰겠지? 아, 아, 너무 힘들어.
더운 날 uphill은 정말 힘들어요.
아, 아직 멀었나? 거의 다 왔단 말은 거짓말이고. 진짜 땡볕이다. 어떻게 그늘 하나 없니? 경사도가 심하구나. 아, 어쩐지 개 힘들더라. 오, 아, 어지러워.
경사도가 느껴지시나요?
아, 아, 개더워. 아, 죽겠다. 아, 미쳤다. 아, 너무 땡볕이야.
정상에 쉴만한 곳이 없어서 잠깐 숨만 돌리고 다시 출발했어요.
우!
자빈이는 다운힐만 나오면 아까 uphill에서 힘들었던 건 까먹고 다시 기분이 좋아집니다.
하이, 하하. 보급, 보급. 배고파. 더우니까 자주 먹어야 돼. 지금 동네에 씨유에 왔고요. 보급을 하고 가려고 합니다. 아까도 장회나루에서 음료수 한 잔씩 먹었는데 날씨가 너무 더워서 자주 보급을 해줘야 되겠어요. 계속 배고파요.
언니 오렌지는 어떻게 먹어요?
나 오렌지에, 오, 파워에이드였나?
어, 이거 먹어봐야겠다. 반반 넣으면 돼요?
약간 그 칵테일처럼. 어, 색깔 봐.
와, 이쁘다.
보세요. 색깔, 색깔 예쁘죠?
아니, 더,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내 거.
아! <laughs> 맛있어.
색깔 너무 예뻐요.
아, 진짜 더우니까 음료수 짝짝 들어간다.
음료수를 쫙쫙 먹고 다시 출발해 볼게요.
오픈! 또 uphill이야?
오늘의 마지막 uphill 착골재가 나왔어요.
오픈!
평균 경사도가 낮아서 어렵진 않았어요. 이름은 충주호지만 충주 동쪽 부분은 사실 충주호가 아니라 제천이더라고요. 서쪽 부분은 충주에 속해 있고요. 그래서 정식 명칭은 충주호지만 충주에서는 충주호, 제천에서는 청풍호라고 불린대요. 그리고 단양도 살짝 걸쳐져 있어서 단양에서는 단양호라고 부른대요.
헐. 그늘은 시원하네.
바람이 여름이 아니다.
이러다 금방 추워지겠다.
실제로 며칠 있다가 갑자기 온도가 뚝 떨어졌어요. 요즘 날씨 정말 종잡을 수가 없네요.
그러니까 그늘에 오래 있어야지. 시원. 나 아우터인가? 왜 이렇게 안 돌아가지? 아이씨, 아우터 있어, 씨. <laughs> 어쩐지 무겁더라, 이씨.
강제 토크 훈련을 마치고 나니 다운힐이 나왔습니다. 착골재를 지나고 나면 이제 무한 낙타등이 펼쳐져요. 고도표에 울퉁불퉁한 게 전부 낙타등이에요.
낙타가 상당한 낙타네. 와!
낙타등들이 다들 사이즈가 좀 커요. 처음에 짰던 코스가 좀 짧아서 아쉬울까봐 충주호 안쪽을 이렇게 추가로 넣었는데요. 이쪽이 낙타등이 많아서 조금 후회했어요. 이 코스를 타다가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저 부분은 빼고 타시면 돼요. 그럼 코스가 오십칠 킬로미터로 줄어요.
그냥 케이블카 타러 가버릴까? 저, 저기 케이블카 다녀. 와. 이제 호가 보이는구만. 신선해 살얼이 났다. 서행, 서행. 헐, 헐. 아직도 십 킬로미터가 남았군. 풍경을 즐기자고.
너무 예쁘다.
<laughs> 가라고 소리!
와, 세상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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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승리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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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주연이 let's go! 건이 go go go! 이제 평화로운 라이딩을 해볼까? <laughs>
재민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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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놉! 나나나나나.
일행들 힘을 빼놓으면 후반에 전체적인 페이스가 낮아져서 좀 더 편하게 라이딩할 수 있어요.
너금디 바이크 못 참지? 너금디 바이크.
투어 사진은 역시 너구리 바이크.
자꾸 가서 앉아있어 숲속에. <laughs> 배가 안 고플 줄 알았는데 배가 고프네. 어? 조심 조심. 기다려요! 아주 그냥 마구잡이구만. 저 차에도 기스 다 날 것 같은데. 아, 내 다리 다 했어. 아, 언제 끝나지? 이제 그만 봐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이제 그만 볼래.
힘들고 배고파지니 이제 풍경이 눈에 안 들어오네요.
돌고 돌아 다시 여기라니.
안쪽을 한 바퀴 돌고 다시 나왔어요. 풍경은 예뻤는데 낙타등에 지쳤습니다.
이제 이 킬로미터만 더 가면 밥집입니다.
이제 코스를 다 돌았고요. 여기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청풍명월이라는 곳이고요. 우렁쌈밥이 메인이라고 해요.
역시 투어의 마무리는 지역 맛집을 찾아가는 게 진리죠.
아, 다리 아파. 반찬 왜 이렇게 많아? 반찬 엄청 많다. 우렁쌈밥 만 이천 원. 좋았어, 좋았어. 네.
야, 뭐야?
아, 그러니까. 어, 양이 장난 아니네. 으, 콜라 짠! 우렁이 진짜 많이 들었네? 응. 이거 보세요. 음. 양념이 괜찮네. 그냥 퍼먹어도 되겠다. 근데 보통 우렁쌈밥 하면 이만한 쌈장에 우렁만 좀, 조금 들어있는데, 그치? 우렁이 진짜 많이 들었어. 허허, 매콤하네.
밥집에서 주차장까지 일 킬로미터 정도 자전거를 타고 와야 해요.
밥까지 다 먹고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라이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